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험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lens distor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이 효과가 뭐냐? 렌즈 왜곡 효과예요. 어안 렌즈처럼 어떤 렌즈들은 기본적으로 왜곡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왜곡되는 효과를 post에서 넣어주는 그런 개념입니다. 편집할 때 왜곡을 넣어주는 그런 개념이고요. 네, 오늘은 제가 lens distortion effect로 활용할 수 있는 5가지 효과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제목은 3개를 달았지만 알고 보니까 5개인 거죠. Effect 창에서 lens distortion 치시면 lens distortion 이렇게 나와요. 요거를 적용해 줬습니다. 이 효과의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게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늘어나는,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. Fill Alpha 체크 해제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. 프리미어 내장 플러그인이고 되게 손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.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 뮤직비디오, 공연 영상 거의 대부분의 영상들에서 한 번쯤은 아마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엄청 많이 쓰이고 있는 효과고, zoom in zoom out 쓰실 때도 요걸 넣으셔서 더 효과를 배시켜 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lens distortion을 어떻게 쓰냐, 활용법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transition이에요. 먼저 제가 사용을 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이쪽 부분에서 사용을 했고요. 실제랑 굉장히 다르니까 이게 눈이 이쪽으로 가거든요. 처음에 딱 보면 이게 1초도 안 되는 건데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눈이 되게 이거 새로운 거네 하고 관심을 가지겠죠. 한 번 더 보게 되고 꿍 할 때 lens distortion 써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효과를 걸어줬고요. 뮤직비디오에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 때 liquid 식으로 넘어가고 싶어서 lens distortion 걸어줬습니다. 이게 첫 번째 transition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안 렌즈라고 카메라 렌즈 중에 엄청 광각으로 된 그런 렌즈가 있는데 주로 공연 쪽에서도 많이 쓰고 뮤직비디오에서 피사체에 되게 가깝게 어안 렌즈를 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lens distortion 쓰시면 이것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. 어안 렌즈가 없더라도. 일단 원본입니다. 이게 원본이고요. Lens distortion을 건 영상이에요. 조금 확대되고 볼록한 거가 보이시나요? 이거는 어안 렌즈가 아니었는데 어안 렌즈처럼 보이게끔 effect를 넣어준 거죠. 그래서 이걸 응용을 어떻게 시키냐? 저는 이 keyframe을 걸어줬어요. Keyframe 0에서 시작하고 스케일도 100이죠. 왜곡이 이렇게 되니까 스케일을 in 해준 거죠. 겉에 테두리에 까만색이 없게끔 그렇게 in 해줬고 다시 빼줬습니다. 다시 원상복귀 됐죠. 그리고 다음 keyframe 또 보면 70, 180 또 이런 식으로 이 계속 왜곡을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해서 왜곡을 주는 효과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를 줄 때는 안으로 들어가서 왜곡이 됐다가 포인트가 아닐 때는 밖으로 빠졌다가 다음 포인트에 맞춰서 또 포인트를 탁 주는 거죠. 왜곡을 줘서. 그래서 이게 어안 렌즈 효과를 낼 수 있는 사용법 두 번째고요. 또 세 번째, overlay를 쓰셔가지고 layer마다 겹쳐서 쓸 수가 있어요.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영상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. 이 불도 두 개로 나오고 이렇게 나중에는 좀 더 벌어지죠. 이게 lens distortion 먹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상한 느낌의, 여기도 이렇게 번지는 거 보이시죠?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overlay를 걸어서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. 이게 세 번째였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이제 영화 개념에서는 영화를 촬영할 때 push in이라는 개념이 있어요. 아마 다들 한번 보셨을 거예요. 저라는 피사체가 있을 때 천천히 zoom in하면서 가면 저라는 피사체에 대해서 조금 집중도가 높아지는, 영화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기법이거든요. 저번에 편집할 때 좀 cinematic하게 가고 싶어서 정적인 느낌으로 lens distortion을 넣어가지고 push in 효과를 주고 싶었어요. 한번 보세요.
As you progress, all this stuff will happen on its own, trust me.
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안으로 들어가는 게 lens distortion이랑 스케일 벌어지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. 그렇다 보니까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. 엄청 미세하게 건드려 놔가지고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일단 어쨌든 이렇게 lens distortion을 걸어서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거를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. Effect 같은 걸 배우시면은 되게 좋은 게 effect를 몰랐을 때 보는 것과 그 다음에 effect를 알았을 때 보는 거에 대한 어떤 촬영 방법들이나 그런 게 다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effect 공부를 좀 많이 하시는 것도 영상의 퀄을 엄청 높이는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Trust me.
이렇게 안으로 쫙 들어가니까 하는 이 소리도 넣어줬어요. 마지막에 끊길 때 reverb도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끊길 때 어떤 잔음이 남게끔 그렇게 만들어줬습니다. 이게 네 번째였습니다. Lens distortion을 이용해서 push in 집중도를 높이는 것. 다섯 번째, glitch 효과를 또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네, 제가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effect 채널에서 RGB 치시면은 color balance라고 나와요. 요거를 지금 적용해줬고 이 color balance라는 effect의 기본값은 100, 100, 100이에요. 근데 이거를 glitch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로 복사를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overlay blend mode가 lighten으로 돼 있어야 되고요. 저는 지금 lens distortion을 마이너스 20씩 다 동일하게 먹여줬습니다. 동일하게 복사한 거니까요. 이제 color balance 채널들을 분리시켜 줄 거예요. 위에서부터 저는 빨간색 채널, 녹색 채널, blue색 채널 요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glitch 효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. 이 빨간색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green, blue에서 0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그다음 여기도 green만 100, blue 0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요것도 blue 빼고 나머지 다 0으로 만들어주시면 원래 기존의 영상이랑 똑같이 돼요. 빨간색 채널, 그린색 채널, 그 다음 블루 채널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냐, 이 마이너스 값을 다르게 먹여주는 거예요. 여기에 다 마이너스 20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20, 마이너스 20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마이너스 21 해주시면은 이렇게 살짝 glitch 된 게 보이시죠? 저희가 이미 채널을 나눠놨기 때문에 요 lens distortion 값을 다르게 먹여주시면은 그 채널 하나당 glitch 값이 다르게 생깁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다르게 생기고, lens distortion으로 glitch를 먹이는 이유는 포지션으로, 스케일, 포지션으로 glitch 먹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너무 정직하게 나눠져요. 채널이 되게 안 예쁘게 나눠져서 이거는 사실 좀 멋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21 이렇게 먹여주면은 엄청 미세하게, 거의 여기 보시면 엄청 미세해요. 숫자를 더 많이 먹여주실 수도 있고 여기 있는 다른 세팅 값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다르게 glitch를 먹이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어떤 부분은 glitch 효과를 먹고 또 어떤 부분은 안 먹는, 기계적이지 않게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활용하시면 좀 더 멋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영상마다 표현하고 싶으신 것들도 다 다르고 영상마다 포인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과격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면은 수치를 많이 잡으셔도 되고, 엄청 미세하게 넣고 싶으시다 하시면 뭐 1 막 이런 식으로 해도 아주 미세하게 들어가긴 들어가요. 이런 효과들을 하나하나씩 다 만져보시면서 일일이 다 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비디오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씩 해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써보시면서 맞는 효과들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나하나씩 해보시고 오늘은 제가 알려드린 5가지만 한번 실천을 해보시는 거예요. 지금 프리미어 바로 켜시고 하나하나씩 그냥 만들어 보시면 돼요. 제가 본 튜토리얼 그냥 아, 이거 할 수 있네, 요런 게 되는구나 머릿속에만 넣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지금 당장 요거 튜토리얼 끄시고 바로 프리미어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실력이 빨리 느는 좋은 습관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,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는 거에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응답할 수 있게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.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시고 싶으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. 제가 알려드린 다음에 뭐 나가셔도 돼요. 들어오셔서 먼저 정보를 얻으시고 서로 정보를 공유해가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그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오늘은 lens distortion 관련해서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